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십 절. 자, 찾았나요? 자, 우리 말씀이요. 이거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조금 길어도 쭉 같이 한번 읽어볼 거예요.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십 절. 네. 다 찾은 것 같아요. 그죠? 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아멘. 어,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여러분은 눈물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눈물, 눈물. 목사님이 어느 화장실에, 공중 화장실에 가니까 이런 게 붙어 있었어요. 남자가 흘리지 말아야 될 것은 눈물만이 아니다. 뭐 이런 게 붙어 있는 걸 본 적이 있어요. 남자들은요, 이 눈물 흘리는 걸 좀 부끄러워하는 경향이 있다, 그죠? 어, 옛날부터 우리나라에서는 남자들은 잘 울면 안 된다고 그런 이야기들을 목사님은 좀 많이 듣고 자랐어요. 여러분들은 어떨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이 눈물을 흘릴 때 어떤 상황에서 눈물을 흘리나요? 우리가 보통 흘리는 눈물은 좀 보통 억울하거나 화가 나거나 이럴 때 눈물을 많이, 슬프거나 이럴 때 좀 눈물을 많이 흘리는 것 같아요. 물론 기쁨의 눈물도 있고 감격의 눈물도 있겠지만 우리는 그런 눈물을 흘릴 기회보다는 보통은 슬프거나 억울해서 많이 울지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눈물을 흘리는 걸 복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눈물을 흘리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이 눈물을 보통 흘리면 복이 없다고 생각하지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은 이상하게도 우는 자가 복이 있다, 눈물을 흘리는 자가 복이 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애통이라고 하는 단어가 여러분에게 좀 익숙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이 애통은 그냥 또르르 흘러내리는 눈물 한 방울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이 애통이라고 하는 것은요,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은 고통 속에서 심하게 울부짖는 고통 가운데 터져나오는 그런 슬픔이에요. 그런 슬픔. 우리가 이 애통하는 눈물을 어디에 가면 가장 손쉽, 손쉽게 볼 수 있냐면은요, 장례식장에 가면 보통 우리가 많이 볼 수 있게 되어요. 화장하는 곳, 영락공원 이런 데 가면 우리가 이 애통하는 눈물들을 많이 많이 보게 되지요. 어, 목사님이 사역하던 동안에 목사님이 아는 권사님이 아들이 교통사고로 어, 죽은 사건이 있었어요. 그 아들을 나는 많이, 많이 보지는 못했는데 그 아들, 어, 권사님 따라서 교회는 잘 오지 않았지만 타 지역에 있었기 때문에 어, 이 권사님이 아들을 교통사고로 잃고 눈물을 흘리지 않아서 걱정했었어요. 아들을 잃어버리고 아들이 죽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담담해서 장례식을 치르는 동안에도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아서 목사님이 너무너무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했던 경험이 있어요. 그런데 그 아들을 화장할 때 그 아들이 어, 그, 그 시신을 이제 태우는 곳으로 집어넣고 그 시신을 태울 때 이 권사님의 친한 친구 권사님이, 서울로 이사갔던 친구 권사님이 급하게 소식을 듣고 내려와서 밤새도록 내려와서 그날 아침에 도착해서 그 화장장에 와서 어, 그 아들이 죽었던 그 권사님을 껴안고 우시더라고요. 나도 내 아들 죽, 죽었어. 나도 내 아들 죽었어. 이러면서 우시는데 그때 그 권사님이 참고 있던 눈물이 터져 나오는 거를 봤어요. 꾹 참고 있었는데 그 감정이 그냥 그만 해제되어서 얼마나 얼마나 슬프게 우시는지를 그때 보았어요. 그런 울음이 애통이지요. 그냥 우리가 슬픈 이야기를 좀 들었다고 흘리는 눈물 같은 거 말고, 내가 조금 억울한 일 당해서 흘리는 눈물 같은 거 말고, 정말 고통 가운데 터져 나오는 울음을 우리는 애통이라고 불러요. 웬만하면 버티고 싶은데 버텨지지 않는 슬픔, 그 가운데 터져 나오는 울음을 애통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애통이라고 하는 단어가 그런 뜻이지요. 오늘 우리 삼 절, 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하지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여러분, 이 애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지난주에 마음의 가난함이 무엇인지 설명했듯이 우리의 어떤 영적인 자질을 말하는 것인데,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얼마나 가난하고 내가 얼마나 내어놓을 것이 없고 내가 얼마나 부적절한 자인지를 깊이 쳐다보고 마음의 가난함을 깨달은 사람은 이렇게 애통하게 되어 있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나를 보고요, 내가 너무 끔찍해서 울어요. 하나님 앞에서 나를 보고요, 내가 너무 교만해서 울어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너무 자기를 높이고 있어서 울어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너무너무 연약한 존재라서 또 넘어진 나를 보고 울어요. 여러분, 이런 울음이 무엇인지, 어, 내 안에 있는 많은 죄를 보고 우는 울음이 뭔지 여러분은 아나요? 그런 울음을 울어본 적이 있나요? 성경은 그렇게 자기를 보고 그렇게 고통스럽게 우는, 우는 사람이 복이 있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를 보면 우리는 너무 죄인이에요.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를 보면 나는 너무 교만하지요. 목사님은 어, 어릴 때부터 착하다는 이야기를 조금 듣고 살았어요. 왜냐하면 이 얼굴로 항상 웃고 다녀야 했기 때문에 <laughs> 어릴 때부터 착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교회 안에서 자랐는데요. 여러분, 이런 목사님이 하나님의 시선으로 목사님을 볼 때 목사님이 착할까요? 아니에요. 하나도 안 착해요. 하나도. 여러분, 목사님도요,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인정받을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이 목사님 안에 있는 거 알게 돼요. 목사님 안에도 높아지고 싶은 욕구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나를 칭찬하면 기분 좋아하는 마음이 있어요. 목사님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인데 목사님이 하나님 말씀을 전해서 마땅히 높아져야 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신데 은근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는 내가 높아지려는 마음이 내 속에 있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이런 나를 바라보고 이런 나를 발견하면 얼마나 슬프고 얼마나 가슴이 미어지고 얼마나 가슴이 찢어지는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 안에 그런 마음들이 다 있지 않나요? 하나님이 받으셔야 될 것들 마땅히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고 다른 친구와 비교해서 칭찬 들으면 은근히 기분 좋고 이런 거 있잖아요. 대놓고 막 기분 좋아하지는 못해도 어, 은근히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서 기분이 좋아지고 은근히 나를 높이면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마음들, 우리 안에 다 있는 마음들이죠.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요, 다른 어떤 특별한 존재가 아니라요, 예수를 진실하게 믿는 사람들은 많이 우는, 우는 사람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우는 게 약하다고 이야기하고 울면 안 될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많이 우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내 안에 있는 내 모습을 깊이 있게 보고 내 모습으로 인해서 너무 내가 나를 보았을 때 견딜 수 없는 그 슬픔으로 애통하고 부르짖는 자가 복이 있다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랑도 그래요. 사랑도. 가족을 사랑하는 것도 그렇죠.
완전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우리의 가족인데도요, 우리가 얼마나 가족을 내 몸같이 사랑하지 못하나요? 얼마나 가족들 사이에서도 우리가 계산하고, 가족들 사이에서조차도 우리가 비교하고, 가족들 사이에서조차도 우리가 어, 그렇게 서로 계산하고 있는 우리 모습을 보면 정말 나로, 나와 엮여져 있는 정말 사랑해야 될 사람 하나도 제대로 사랑하지 못하는 내 모습을 보고 우리가 울게 되지요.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을 행복하게 만든다고 노력한다고 이야기하지만 가만히 보면 그 안에 있는 이기심들, 이 얼마나 많은 이기심들이 있는지 몰라요. 왜 나에게 그런 일이 일어나야 돼? 왜 내가 그런 거 해야 돼요? 이렇게 말하는 이기심들, 불의와 불법들이 이 사회 안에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나를 보고 많이 울고 나 자신을 보고 많이 아파하게 되면 이 사회를 향해서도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게 돼요. 사회 안에 있는 사람들의 이기심과 사회 안에 있는 사람들의 그런 모습들, 내 안에 있었던 모습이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 우리가 얼마든지 그것들을 보고 다시 슬퍼할 수 있게 되죠. 목사님은 사회적으로 비난받는 사람들을 보면서요, 교회가 그들을 너무 비난하는 것을 보면 때로 마음이 아파요. 물론 비난받을 만한 일을 해서 비난을 받는 것이지만 나도 저렇게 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다는 생각에, 내 마음에도 그와 동일한 악이 자리 잡고 있다는 생각에 어, 그런 이야기들을 볼 때마다 가슴이 아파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성경에 한번 여러분 찾아보세요. 목사님 아무리 찾아봐도 예수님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웃으셨다는 기록은 잘 없고, 예수님 우시고 피곤해하시고 힘겨워하셨다는 기록들은 많이 있어요. 우리 예수님 많이 우셨어요. 우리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슬픔이 많은 분이셨어요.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을 향해서 예언하기를 그가 슬픔이 많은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슬픔과 눈물이 바로 우리 예수님의 특징이었죠. 여러분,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다 그랬어요. 바울은 로마서에 보면 이런 말을 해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요, 우리가 이 땅을 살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예수님을 믿고 있으면서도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나의 내 안에 있는 나쁜 생각들과 어, 내 안에 이 사망의 몸, 그런 걸 또 그냥 행해버리는 나의 모습을 견딜 수가 없어서 누가 나를 이 몸에서 좀 건져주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탄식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은 많이 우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많이 울게 되면 많이 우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하늘의 위로가 있다고 오늘 예수님은 말씀해 주고 계세요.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찾아요. 누가 날 좀 위로해 주었으면 좋겠어. 누가 나에게 힘을 좀 주었으면 좋겠어. 옛날에 목사님이 다른 교회에 있을 때도요, 어, 목사님 책망하는 말씀 말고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을 주세요. 우리는 위로가 필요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을 많이 만나보았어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누가 내 마음을 알아주고 내 마음을 위로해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 땅에는 그런 위로가 없어요, 여러분. 아무도 내가 아니기 때문에 나를 참되게 위로할 수 없죠. 내 모습을 보고 참되게 내가 울게 되면 그때 하늘로부터 위로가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해요. 울지 않는 자에게 하늘의 위로는 없어요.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 여러분, 목사님은요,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의 위로, 내 죄로 인한 내 마음의 애통함과 그로 인해 주어지는 하나님의 위로를 여러분들이 어린 나이 때부터 깨닫고 어린 나이 때부터 그 위로의 맛을 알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정말로 기대해요. 이런 위로를 경험한 자는 하나님을 떠날 수 없기 때문이에요. 결코 하나님 앞을 떠날 수 없어요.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우리가요, 남이 아니라 자기를 보면서 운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예수님이 나에게 허락해 주시고 부어주시는 그 위로가 무엇인지를 알게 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 살면서 살아가는 게 힘들어요. 여러분들 조금만 나이 먹어서 아르바이트 한번 찾아보려고 해도요, 예수 믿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알바가 몇 개 없어요. 어, 주일날 예배 드려야 되고요, 다른 날 봉사해야 되면 진짜 알바할 수 있는 게 몇 개 없어가지고 목사님은 <laughs> 노가다 하러 갔어요. 어, 돈을 벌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어가지고. 이 땅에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게 쉽지 않지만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을 보면 우리 예수님 약속하시기를 우리를 완전히 받아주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새 옷을 입혀주실 것이라고 우리에게 약속해요. 그래서 그 날이 올 때까지 우리는 애통하면서 눈물 흘려야 하고 눈물 흘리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우리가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말씀은 좀 무겁다, 그죠? 눈물이 관련된 주제라서 좀 무겁다, 그죠? 그래도 여러분, 우리 꼭 기억해야 합니다. 눈물 흘리지 않는 신앙은 신앙이 아니에요. 나를 보고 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닐지도 몰라요. 내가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많은 봉사를 하고 사람들로부터 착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을지언정 내가 나를 보고 울어보지 않는 사람은 정말 참되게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 아닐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시각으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 자신을 보고 내 마음의 가난함을 깨닫고 그로 인해 울고 울므로 인해 위로를 얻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까요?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의 교회가 눈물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나를 보고 우는 그 눈물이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눈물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초등부 모든 교사들이 우는, 우는 교사 되게 하시고 모든 학생들이 우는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애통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 애통하는 심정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위로가 무엇인지를 알고 맛보고 경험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